네, 휴일에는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가을방학이다 라고 불릴 만큼 길었던 한가위 연휴가 훌쩍 지나갔습니다. 날씨도 많이 추워졌는데요. 아쉽게도 비 오는 날이 많아서 추석날 보름달은 저희가 볼 수 없었는데요. 대신 일산 호수공원에 가시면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크고 아름다운 보름달 포토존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시월 말까지 매일 밤 보름달이 불을 밝힌다고 합니다. 가족이나 지인들과 함께 들르셔서 사진도 찍고 서로의 소원도 빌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월 셋째 주 고양신문 뉴스체크 시작하겠습니다.
고양신문 고양팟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정성을 바탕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보다 알찬 영상 만들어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기업인 라이브네이션이 K-컬처밸리를 맡겨달라 최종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고양시가 시청 이전 위법 판결에 대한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육십팔억 손실에 대한 책임론도 부상하고 있습니다. 금정굴 평화공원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칠십오 주기 위령제를 지냈는데요. 어떤 해법이 모색되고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한가위 연휴 동안 거리에 걸린 명절 현수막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일월 일일 열리는 고양 바람누리길 걷기 축제 참가 신청을 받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경기도가 K-컬처밸리 복합 개발 사업을 재개하기 위해서 지금 민간 사업자 공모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어느 기업이 맡게 될 것인가? 지난 유월에 예비 신청을 받았을 때는 네 개 기업이 참가 의향서를 이렇게 제출한 적이 있는데, 그리고 삼 개월이 지난 구월 삼십일 드디어 경기도가 민간 공모 제안서를 최종 마감을 했습니다. 그 결과 유일하게 딱 한 곳이 내가 해보겠다라고 최종 제안서를 제출을 했네요. 그 기업이 어디냐? 바로 라이브네이션 컨소시엄. 그러니까 라이브네이션 엔터테인먼트라는 국제적인 기업과 라이브네이션 코리아가 함께 컨소시엄을 맺은, 자, 여기가 최종 제안서를 제출했습니다.
공연에 조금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은 이 라이브네이션 엔터테인먼트라는 이름을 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작년 말부터 올해까지 보면은 고양시에서 굉장히 많은 공연들을 주최를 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바로 그 기업입니다. 유월에도 저희가 설명을 드렸는데 라이브네이션 엔터테인먼트 여기가 미국에 본사를 둔 세계 최대의 공연 기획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월드스타 아티스트들의 투어 공연, 그리고 대형 공연장을 직접 운영하기도 하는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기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라이브네이션이 수년 전부터 한국과 연관된 사업 아이템들도 조금씩 이렇게 확장을 하고 있는데, 자회사인 라이브네이션 코리아 여기를 통해서 해외 유명 아티스트들의 국내 공연을 기획하고 또 반대로 케이팝 아티스트들의 글로벌 투어를 지원하는 뭐 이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말씀하신 것처럼 고양시랑도 인연이 깊습니다. 고양시를 들썩이게 만들었던 콜드플레이 공연, 그리고 곧 다가오는 오아시스 공연 등 이런 굵직한 공연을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연이어 진행하고 있는 바로 그 회사입니다. K-컬처밸리 아레나 사업이 수많은 우여곡절을 겪었는데 이거 잘만 되면 공연장을 정말 잘 운영할 수 있는 이런 적임자가 아니냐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지난 유월에 참가 의향서 받았을 때는 네 개의 기업이 사실은 도전 의사를 밝혔던 거잖아요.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최종적으로 나머지 세 곳은 그냥 제안서를 지금 안 넣은 건가요? 뭐 어떻게 된 건가요?
네, 맞습니다. 자막에서 보시는 것처럼 라이브네이션 코리아 외에도 세 군데가 더 제안서를 넣었었는데 최종 제안서 안 넣었지 뭐 이렇게 아쉬워하는 분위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K-컬처밸리라는 이런 큰 굵직한 사업을 맡기에는 약간 고개가 갸우뚱거리는 뭐 이런 회사들이었다. 뒤늦은 평가지만. 자, 그래서 당시부터 사실상 눈에 띄는 곳은 라이브네이션 요게 하나뿐이다. 과연 여기가 최종 제안서를 낼 것인가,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거든요. 그랬기 때문에 라이브네이션의 최종 제안서 제출 소식이 알려지자 경기도, 고양시 그리고 지역 국회의원들까지 일제히 환영한다라는 목소리를 내고 또 이렇게 거리 현수막도 붙이고, 자, 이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경기도 담당자는 라이브네이션이 K컬처밸리 사업에 참여하게 된 게 정말 큰 의미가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이동환 고양시장도 기본 협약이 체결되면 신속한 공사 재개 위해서 사업자가 필요한 모든 행정 절차 신속히 지원하겠다, 이런 보도자료를 냈고요. 또 국회의원들도 환영하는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실제 이제 선정까지 될 수 있을 것인가, 이 부분도 좀 관심거리인 것 같아요.
음. 여기저기서 이 라이브네이션 특히 코리아라는 자회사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뭐 연락도 엄청나게 좀 가고 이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지금부터가 이제 진짜 중요한 줄다리기가 시작되는 시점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결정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후의 절차를 조금 저희가 짚어드리면 지에이치에서 평가위원회를 구성해서 최종 제안서 평가를 진행을 합니다. 평가위원은 뭐 열두 명의 외부 전문가를 구성한다라고 밝혔고요. 그래서 제안서 내용을 토대로 총 천 점 만점으로 객관적으로 평가하겠다, 이런 기준까지도 밝혔습니다. 취재한 바에 따르면 이달 이십이일에 최종 평가가 진행되고 이십삼일에 바로 결과가 발표가 됩니다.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하느냐 마느냐, 이제 요게 이십삼일 날 발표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 협상자가 결정이 되면 내년 이월 말까지 기본 협약을 체결합니다. 그러니까 요 삼 개월 동안 기본 협약을 어떻게 만드느냐, 이게 또 아주 디테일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오월 말 공사를 재개한다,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 십이월 말에 준공한다라는 게 경기도의 목표입니다.
만약에 이제 긍정적으로 진행됐을 때 기본협약 여기에 어떤 내용이 담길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음. 네, 맞습니다. 기본 협약은 말 그대로 K-컬처밸리 사업의 양측이죠. 경기도, 그 다음에 그 우선 협상 대상 기업, 여기에 이제 제도적인 또 행정적인 토대를 마련하는 당사자들의 약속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구체적인 사업 범위, 사업 기한, 그리고 지체상금 부과 기준, 또 사업 과정의 책임, 의무, 이런 향후 사업 추진의 방향과 속도를 좌지우지할 민감하고 디테일한 상황들이 구체적으로 담기는 게 기본 협약입니다. 자, 돌이켜보면 앞서 씨제이 라이브시티가 K-컬처밸리 사업 추진하다가 손을 뗀 이유도 당시 기본 협약 사업에 담긴 준공 시점, 그리고 이에 따른 지체상금 부과, 이게 크게 작용을 했잖아요.
어쨌든 그래서 경기도는 내년 이월 말까지 기본협약 체결하겠다라는 목표를 공개적으로 제시했으니까 약 석 달 동안 양측의 팽팽한 협상이 치열하게 펼쳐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게 또 관심을 모으는 게 이 핵심 시설이 결국 아레나 건물인데 현재 지금 공정률 십칠 퍼센트로 멈춰 있는 문제가 있으니까 사실 이걸 언제 다시 공사를 재개해서 결국에는 이제 건물이 완공되느냐.
그쵸. 눈에 보이게 건물이 올라가야.
예. 이게 사실은 이제 문제의 핵심인 건데 이게 협상이 좀 순조롭게 풀리면은 내년 오월에 그럼 착공은 재개되는 건가요?
뭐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건데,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시민들이 또 궁금해하는 또 하나의 포인트가 과연 어떤 건설사가 착공을 맡게 될 것인가, 요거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라이브네이션 컨소시엄은 세계적인 공연 기획사지만 자체적으로 무슨 건설사를 운영하는 회사는 아니잖아요.
그냥 원래 했던 하나에서 결국 맞지 않을까요?
그래서 음. 그거는 모르는 거죠. 라이브네이션 코리아가 어떤 방식으로 어떤 건설사를 이렇게 컨택하게 될지 별도의 공사 계약을 체결해서 이제 진도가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잘 지켜보고 또 들어오는 소식이 있으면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추석 연휴를 앞두고 고양시청사 이전 문제와 관련해서도 굉장히 큰 소식이 있었습니다. 시청사 백석 이전 주민소송 일 심에서 패소한 고양시가 항소를 포기했네요. 이거 당연히 항소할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지금 항소 마감일인 구월 삼십일까지 봤더니 이 항소장을 제출하지 않은 걸로 이제 확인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그러면서 좀 약간 난리가 났었는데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제 고양시는 항소장을 제출하지 않았고 그래서 일 심 판결이 그대로 확정이 됐습니다.
음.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동환 시장이 이제 시청사 이전 타당성 조사 용역비 칠천오백만 원을 예비비로 지출한 건에 대한 이제 일부 위법을 판결을 했었던 거잖아요.
네.
이게 그대로 확정이 된 거예요. 시의회가 변상을 요구했음에도 이행하지 않은 부분들.
음.
이게 명백한 위법이라는 법원의 판단이 최종적으로 확정이 돼버린 거죠.
네, 시가 항소를 포기했다는 거는 일 심의 법원의 판결을 인정한다라는 의미로 봐도 될까요? 시의 공식적인 입장이 좀 궁금하네요.
일단 당일날 시청사 건립단 쪽에 이제 확인을 했어요.
음.
물론 이제 고양시 쪽에서는 우리가 이제 항소 포기를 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항소를 하려고 했는데 절차상 법무부에서 행정소송에 관련된 항소나 이런 것들은 다 지휘하게 되어 있거든요.
행정,
통상적으로 보통은 삼 심까지 다 가요. 이제 뭐 행정에서 소송한다 그러면은.
음,
근데 이번에 굉장히 이례적으로 법무부에서 항소 불가 통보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법무부가 항소 포기 지휘까지 한 거는 이게 법무부 입장에서 보면 사실상 항소를 해서 승소할 가능성이 희박하다, 이게 법리적으로 문제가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라고 보여주는 거고, 사법부뿐만 아니라 이제 정부 부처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한 것이기 때문에 파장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죠.
음, 음, 음.
어쨌든 법원의 위법 판결이 최종 확정되면서 시청사 백석 이전 사업의 정당성에 이제 치명타를 입었다, 이렇게 보이네요.
네, 어쨌든 이번 일 심 판결 확정의 가장 중요한 의미가 뭐냐라고 했을 때 이 사업의 첫 단추였던 타당성 조사 용역 추진 과정에서 중대한 흠결이 있었다.
네.
이거를 이제 사실 사법부가 공인을 한 것이거든요.
네.
그동안은 이제 우리 잘못한 거 없다라는 게 계속 시의 입장이었잖아요. 이 부분이 이제 확정이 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민소송단이 연휴 하루 앞둔 이일날 요 기자회견을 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입장을 냈습니다. 이 시장에 의해서 무너진 지방자치와 의회민주주의를 시민과 시의회가 주민소송을 통해 되살린 역사적인 사건이다.
음.
이렇게 자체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당장 그렇다면 눈앞에 닥친 문제는 위법하게 사용된 용역비 칠천오백만 원일 텐데, 자, 이 문제 그러면 향후에 어떻게 되는 거예요?
법원에서 위법하다라고 판결했기 때문에 변상 조치를 지금 즉각 이행을 사실 해야 되는 거고요. 주민소송단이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이 시민의 혈세를 낭비하게 하고 의회민주주의를 훼손했던 이 책임자를 가려내기 위해서 관련자들에 대한 형사고발 등 후송 조치를 진행하겠다.
음.
이렇게 또 예고를 했습니다.
남 기자님이 정리하신 기사를 보니까 칠천오백만 원은 이제 빙산의 일각이다. 요거는 이제 시작일 뿐이고, 진짜 문제는 육십팔억 원에 달하는 시 재정 손실, 여기에 대한 책임 문제다. 이런 지적이 나온다 그랬는데,
이거는 이제 이몽열 의원이 별도로 또 기고문을 신문사에 보내주기도 했는데요. 기존 주교동 신청사 원안 사업 있었잖아요. 이거를 이제 정지하고 만약에 이거 원안 사업이 무산됐을 시에 이미 설계비 등으로 지출됐던 육십팔억 원이 있다. 이거 그대로 매몰 비용이 되기 때문에 이거 큰 문제가 된다. 이런 문제들을 계속 지적을 해왔는데 지금 현재 신청사 부지가 아시는 것처럼 그린벨트 해제 지역이잖아요.
신청사 건립을 전제로 해제됐죠.
네. 그런데 사업을 추진하지 않으면은 내년 오월 십삼일부로 그 효력이 사라지기 때문에 다시 그린벨트로 환원되는 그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기존 사업이 무산이 돼버리고, 그렇게 되면 육십팔억 원을 쓰지도 못하고 허공에 날려버린 돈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재정 손실에 대한 책임론이 불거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좀 더 구체적으로 질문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육십팔억 원의 손실에 대한 책임, 이건 누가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몽열 시의원은 이 책임이 이제 이동환 시장과 관련 공무원들에게 있다, 이렇게 경고를 한 건데요. 특히나 이제 이동환 시장이 최근 이제 시의회에서 이미 이제 이전 사업에 대해서는 이제 사실상 무산이 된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사실 이제 원안 사업을 추진을 해야 되는 건데, 왜냐하면은 지금까지 원안 사업을 이전 사업을 이유로 계속 거의 삼 년, 사 년 가까이 정지를 시켜놨던 거니까.
음.
근데 이제 원안 사업을 이제 안 하겠다라고 입장을 명확히 밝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발언 자체가 육십팔억 원의 손실액을 시장 스스로 확정시킨 배임행위에 해당한다 주장을 하고 있고요. 오십억 이상의 국고 손실을 발생시킬 경우에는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위반에 해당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여기에 보면 이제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거 굉장히 좀 큰 문제인 거죠.
음. 자, 마지막으로 판결이 확정된 이후에 주민소송단이 이동환 시장에게 요구하고 있는 사항이 있다고 하던데 어떤 점이죠?
첫째는 이번 판결이 어쨌든 간에 위법 사항을 나왔으니 시청사 백석동 이전 선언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이라도 이제 진솔하게 사과를 하고 이제 시정 정상화를 선언을 해라. 그리고 위법하게 사용됐던 용역비 칠천오백만 원 변상하는 것들에 대해서 시의회가 그 전에 요구를 했는데 이행하지 않았던 부분들 지금이라도 즉각적으로 이행을 해라.
빨리 이행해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결국 가장 중요한 부분은 고양시 신청사 원안 건립 지금이라도 조속하게 추진을 해라. 육십팔억 원에 대한 변상 요구까지 더 큰 책임으로 가지 않으려면은 원안 사업이라도 추진을 해서 그린벨트 환원 문제를 막고, 만약에 이 사업 정상적으로 추진되지 않을 시에는 이제 직무유기에 대한 법적 책임까지 묻겠다 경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난주 토요일이었죠. 십일 일에 한국전쟁 민간인 희생의 아픔을 간직한 고양시 황룡산 금정굴에서 칠십오 주기 합동 위령제가 열렸습니다. 비가 좀 많이 내리는 상황에서도 예년에 비해 아주 많은 참가자들이 함께 자리를 했는데요. 분위기가 많이 좀 달랐어요. 저도 가봤는데 남 기자님도 취재하셨죠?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올해가 벌써 삼십삼 회째 이어지는 위령제인데 참석하셨던 다른 분들도 그렇고 관계자들도 좀 어느 때보다 분위기가 좀 밝았다, 기대감들이 있었다. 왜 그러냐면은 금정굴 인권평화공원 조성 사업이었었잖아요. 지난 몇 년 동안 계속 좀 답보 상태에 빠졌었는데 여기 좀 실질적인 진전을 보이고 있다는 좀 그런 소식이 전해졌고, 현장에서 그 부분에 대한 브리핑도 있었고 그래가지고 좀 약간 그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김성회 의원이랑 이기영 국회의원, 국회의원도 두 분이나 이제 참석을 했었고 정권 교체의 그런 흐름도 같이 반영한 분위기가 아니었나.
음, 음. 그 민주당 쪽의 지역 정치인들, 시민사회 여러 단체분들 진짜 뭐 거의 대부분 얼굴을 이렇게 볼 수 있더라고요. 유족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평화공원 조성이 드디어 속도를 내는 게 아닌가 이런 기대감을 갖게 하는데, 자, 그동안 사업이 지체된 이유가 무엇이고 최근에 어떻게 좀 물꼬를 텄는지 설명을 해주세요.
탄현공원 삼 단계 사업으로 이제 같이 반영하는 그런 방식으로 추진이 되어 왔다가 이동환 시장 들어와가지고 고양시가 관련 부서도 없애버리고 관심도 보이지 않고, 실제 사업을 추진하는 엘에이치 측에서 토지 매입 문제가 걸리는 부분이 있었었나 봐요.
음, 음,
진행되지 않은 부분들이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지역구 국회의원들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 소관 부처인 행정안전부와 국토교통부 측에서 긍정적인 입장 변화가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지금 조금씩 진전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첫 번째 관문이 엘에이치가 토지를 전체를 다 매입하는 요거일 텐데 구체적인 진전이 좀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가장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국토부잖아요. 최승원 전 도의원, 지금 현재 국토부 장관 정책보좌관으로 지금 들어가 있어요.
음, 음,
최승원 전 의원이 나와서 구체적인 경과까지 이제 좀 보고를 했습니다. 멘트를 좀 인용을 해보자면은 이제 엘에이치 측에서 토지 매입에 좀 적극적으로 나서는 입장으로 이제 좀 선회를 하는 답변을 받았다라고 하고요.
음, 음,
시월 중으로 이제 국회의원들과 함께 엘에이치로부터 토지 매입에 대한 확약을 받아내겠다. 지금은 거의 잘 될 것처럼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정치권에서 구체적으로 이 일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날도 좀 그런 언급이 있었죠.
김성회 의원 같은 경우는 지금 행안위 소속이잖아요.
맞아요.
과거사 문제 해결은 국가가 당연히 해야 될 책무이다. 마지막까지 책임지고 사업을 완수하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그럼 뭘 할 것이냐. 우선 당장은 이제 뭐 과거사 정리 기본법 개정안을 좀 낸 상태이고, 마침 또 국감이 겹쳤잖아요. 국감에서 이제 행정안전부 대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장관에게 답변을 받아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상태입니다. 적극적인 활동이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이기헌 의원도 이제 사실 바로 옆에 있는 지역구이기도 하고 많은 관심을 나타냈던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평화공원 사업을 반드시 완수해서 불행한 역사가 반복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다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김운남 시의회 의장도 이날 왔었는데요. 직접 좀 죄송하다 이렇게 유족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도 하고 반드시 숙원 사업을 해결하도록 하겠다 밝혔습니다.
음. 음. 마지막으로 이번 위령제 그리고 평화공원 조성의 의미를 좀 짚어주세요.
최승호 유족회 대표가 이날 얘기했던 건 단순히 추모하겠다 이것을 넘어서 이 억울하게 돌아가신 영령들을 제대로 모시고 그리고 또 이곳을 평화의 상징으로 만들자 호소를 했고요. 금정굴 인권평화재단 관계자께서도 평화공원 조성은 희생자를 위로하는 것뿐만 아니라 한국전쟁 이래로 계속 이제 저희가 겪고 있는 갈등과 반목의 역사를 넘어서 이제 평화와 인권의 미래로 나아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하면서 이 평화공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을 강조를 했습니다.
네, 이날 저도 참석하면서 인상 깊었던 게 이 금정굴 유족들 뿐만이 아니라 전국의 민간인 학살의 아픔을 갖고 있는 전국의 유족들이 같이 와서 위령제에 동참하고 평화의 상징적인 이런 공간을 만드는 것에 이렇게 뜻을 함께하는 이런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었거든요.
시선을 좀 더 넓히면은 사실 지금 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문제도 있으니까.
음. 네네. 앞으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추석에도 어김없이 수많은 현수막이 곳곳에 나붙었는데요. 아무래도 내년 유월 초에 지방선거 이제 팔 개월 겨우 남았거든요. 새삼 또 이렇게 눈여겨보게 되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게 사실은 현수막들 많이 붙으면은 요즘에는 그런 얘기들도 많이 나와요.
음, 맞아요. 음.
요즘에는 뭐 에스엔에스를 이렇게 훨씬 더 사람도 많이 보고 이제 그걸로 소통을 하는 게 대세인데, 이렇게 좀 현수막 홍보 막 이렇게 많이 붙고 이런 것들 좀 보기 싫다, 저거 다 쓰레기 되는 거 아니냐 비판들도 나오긴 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제가 아날로그 세대라서 그런지 또 딱 그렇게만 볼 게 아니다 싶은 게, 우리가 좀 되새겨 보면요, 고양시에는 정말 수많은 정치인들이 새롭게 이렇게 등장하고 또 퇴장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분들의 얼굴을 어디서 맨 처음 우리가 익혔을까를 생각해 보면 가장 먼저 이름과 이미지를 인지하는 게 길거리 현수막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일도 있어요. 현수막이랑 실물 보니까 너무 다르다 뭐 이런 항의를 <laughs> 제시하기도 하고, 아니면 좀 웃지 못할 이야기죠.
좋은 건가요?
자, 그래서 저는 이 현수막을 대중적으로 내거는 게 이게 무시할 일은 아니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지난 명절 연휴 둘째 날에 제가 시간을 내서 고양시 거리에 계시던 현수막들을 한번 쭉 둘러보고 사진을 좀 찍었습니다.
꽤 많이 보셨던 것 같은데 싹 다 돌아보신 건가요?
네. 아, 그건 아니고요. 뭐 이거 전수조사하거나 뭐 당사자들에게 물어보고 이런 거 전혀 아니고 일산 서구, 일산 동구, 덕양구에 각각 세 곳씩 제가 전철역 부근을 돌면서 그냥 눈에 띄는 대로 사진을 찍고 또 제 나름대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한 그런 기사를 올린 것 뿐이라서 현수막을 걸었는데 빠뜨린 부분도 있을 수 있고 또 사진도 각도나 선명도가 좀 차이가 있다. 이거 미리 양해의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뭐 하나씩 조사를 하셨으니까 그래도 한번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국회의원 현수막부터 좀 소개해 주시죠.
네, 고양시는 네 명의 국회의원이 다 더불어민주당 소속이잖아요. 이분들이 공동으로 선택한 문구는 국민이 주인이 되는 대한민국, 더불어 풍요로운 한가위 되세요입니다. 국민의 선택을 받은 집권 여당 국회의원이다라는 이런 자신감이 좀 담겼다 이렇게 느껴지는데 뭐 특별한 임팩트는 없었다. <laughs> 이제 그런 정도의 소감이고요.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시도의원들은 해당 지역 국회의원들과 함께 이름을 병기하는 공동 현수막들이 많이 붙었어요. 네, 하지만 이제 내년 지방선거 고양시장 출마 도전하고 있는 명재성 경기도의원, 그 다음에 이경애 도의원 이런 분들은 독자적으로 자기 이름과 사진을 넣은 이런 현수막을 내걸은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국민의힘 정치인들도 뭐 현수막 걸었을 거잖아요.
네, 당연히 걸었죠. 현재 국민의힘은 고양시 네 개 당협 중에 두 곳은 공석이고 두 곳이 지금 당협위원장들이 현재 있잖아요. 자, 먼저 지역정치 신인인 고양을의 조용술 위원장은 국민의힘상 더 든든하게 라는 문구로 인사를 했고요. 반면에 대표적인 한동훈계 인사로 손꼽히는, 그래서 당내 지금 입지가 곤란하기도 한 이런 김종혁 위원장은 고양병이죠. 본인의 답답한 심경을 반영한 듯 힘들어도 추석인데 함께 힘내요 라고 이제 얼굴을 뺀 이런 현수막을 내걸었습니다. 국민의힘 역시 내년 지방선거에 도전하는 경기도 의원들이 있는데요. 세 명, 곽미숙, 김한규, 오준환 경기도 의원이 경쟁적으로 많은 현수막을 곳곳에 걸었더라고요.
아, 전 보면서 되게 궁금한 게 있었는데 그 오준환 의원이 건 현수막이요.
네. 문구가 함축적으로 지금 뭔가 고양시가 위기에 처했다.
고양시를 살려주세요.
그러니까는 시민 여러분들께서 올바른 선택을 해달라. 그 주인공은 나다. 뭐 이런 게 함축적인 것 같은데 해독이 잘 안 되는 약간 아리송한 현수막을 좀 걸었다.
아, 그리고 또, 또 눈에 띄었던 게 지역 행사가 아닌데 붙어있는 또 현수막이 있어가지고 어, 저건 뭐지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
음. 네, 주인공이 누구냐면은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인 이언주 국회의원인데 이분이 지역구가 용인이거든요.
네.
근데 자신의 얼굴을 현수막을 이렇게 많이 걸었어요. 이언주 의원이 내년 지방선거에서 경기도지사에 도전한다. 이렇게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기도지사 이야기 나오는 분들이 엄청 많은데 고양시에도 이렇게 많이 걸었으면 경기도 서른한 개 시군에 진짜 엄청 돈 많이 썼겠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어쨌든 유일하게 타 지역의 국회의원 현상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비례대표 의원 중에서 조국 혁신당의 고양시 지역위원장 백선희 의원, 이분도 이제 지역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고 열심히 지금 얼굴을 알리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진심으로 진심을 얻겠습니다. 이런 구호로 유권자들에게 인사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현재 무소속으로 독자적인 활로를 내년 지방선거에서 찾아야 되는 신현철, 김미경 고양시 의원도 현수막을 내걸었고요. 또 거대양당 외에는 진보당 고양시 지역위원회 공동위원장이죠. 송영주, 전민선 위원장이 한가위 인사를 각각 현수막으로 게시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좀 가장 지금 이슈가 되는 거는 내년 시장 선거에 출마하시는 분들, 이분들이 붙인 현수막들이 제일 좀 화제인 것 같아요.
음. 하나같이 현수막 한 장에 뭔가 나만의 개성을 표현하려고 이렇게 고심한 흔적이 좀 읽혔습니다. 자, 가나다 순으로 소개를 해드리면 윤종훈 민주사회 혁신포럼 상임대표, 이분은 여러 종류의 현수막을 걸었어요. 그래서 뭐 경제금융 전문가, 변화 혁신, 시민 주권 등등 한 장의 현수막에 여러 가지 메시지를 이렇게 담고자 하는 이런 욕구를 좀 제가 읽었고요. 자, 그리고 정치 지망생으로 첫 도전장을 낸 이영하 전 고양신문 대표는 뜬다 보름달, 뜬다 고향이라는 이런 나름 심플한 이런 카피를 선보였는데 신인으로서는 이례적으로 얼굴 사진을 안 넣었어요. 그래서 왜 그랬는지 저도 사실은 좀 궁금해요.
일부러 안 넣으셨나요?
모르겠어요. 저도 잘 하여간 얼굴 사진 없이 카피 현수막만 이렇게 걸었고요. 현역 외 인물 중에서는 어떻게 보면 경력이 가장 많이 있는 분이죠. 삼선 경기도의원 출신인 민경선 경기교통공사 사장. 이분은 소중한 분들 만나러 가는 길 안전하고 빠르게 라는 문구로 교통 전문가라는 이미지를 강조를 했고요. 그리고 장제환 김성애 국회의원 특별보좌관, 이분은 이제 고양시의원 지내신 분이죠. 명절 인사와 더불어 추석 연휴 기간 진료 가능한 병원 안내를 현수막에 이렇게 전화번호를 쭉 걸어서 약간 눈길을 끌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병춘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 고양정 그쪽을 약간 기반으로 하고 계신 분인데 풍요로운 한가위 되세요라는 심플한 인사를 사진과 함께 시민들에게 전했습니다.
내년에는 또 어떤 인물들이 현수막을 걸게 될지 좀 관심이 모아지네요.
고양신문이 주최하고 사과나무 치과병원이 후원하는 제십구 회 고양 바람누리길 걷기 축제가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옵니다. 십일월 일일 토요일에 열리는데요. 십 킬로미터는 호수공원을 출발해서 한강변을 따라서 행주대교 하단까지 걷게 되고요. 이십오 킬로미터 행주산성 역사공원을 거쳐서 창릉천을 따라서 북한산이 한눈에 조망되는 지축지구 팔 단지 앞에 녹지공원에서 코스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네, 걷기 축제 출정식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일산 호수공원 주제광장에서 열릴 예정이고요. 저희 참가 신청은 고양신문 홈페이지 배너를 클릭하시면 가능합니다.
고향의 가을길을 즐겁게 걷는 하루를 기대하겠습니다.
고양신문이 추천하는 다른 영상도 시청해보세요. 고양신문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 고양신문을 응원해주세요.